안녕하세요, 카이시뎅입니다. 오늘은 이제 글로벌 서버에 대한 얘기를 많이 좀 안 했었어 가지고 글로벌 서버에 현재 픽업 중인 기체 두 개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픽업 중인 게 페시몬테뉴 그 두 번째 스토리가 업데이트 되면서 건담 시작 4호기 가베라가 업데이트가 됐죠. 그 건담 시작 4호기 가베라랑 그 다음에 배틀러시 업데이트 되면서 된 사이코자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건담 시작 4호기 가베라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 건데, 이 건담 시작 4호기 가베라는 사실 이 기체가 처음 실장되었을 때 아레나에서 굉장히 강력했어요. 지금 시점에서 봐도 아레나 기준으로는 굉장히 강력한 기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레이드에 있어서는 조금 미묘한 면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 파일럿도 그렇지만 이게 이유가 조금 있습니다. 일단은 한번 먼저 이제 큰 것부터 한번 좀 보겠습니다. 적색 범용형이고, 그 다음에 뭐 범용형이니까 당연히 공방이 조금 이제 밸런스가 있는 스탯이고, 그 다음에 좀 체력이 좀 낮고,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EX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EX 스킬은 long range rifle, 뭐 레벨은 뭐 이제 돌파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스킬 설명을 보면 가장 HP가 많은 적 1기에게 공격력에 505% 데미지를 주고, 그 다음에 20초 동안 빔 P 데미지가 44% 상승이라고 적혀있죠. 그렇죠? 이게 결국에는 이제 반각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적 HP가 가장 많은 적 1기에게 그 빔 반각을 44% 주는 거고, 그 다음에 505% 데미지를 주는 건데, 재밌는 점은 적 1기가 아니라 HP가 가장 많은 적 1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냥 적 1기하고는 무슨 의미가 있냐. 적 1기는 자기가 타겟으로 설정된 애한테 EX 스킬이 발동되지만, 예를 들어서 뭐 갱이나 샤아정 주워크 같은 그런 어그로를 끄는 기체한테 건담 시작 4호기가 어그로를 끌렸다고 하더라도 EX 스킬만큼은 HP가 가장 많은 탱커 같은 기체한테 적중을 한다는 거예요. 참 재밌는 점이죠. 그래서 이게 어떤 상황에서 메리트가 있냐, HP가 정말 높은 보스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잡졸들 있는 상황 있죠. 그런 상황에서 전투를 했을 때 레이드에서 조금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있다. 그 아레나에서 강한 거는 그냥 단순하게 명중률이 높아서 강한 게 큽니다. 왜냐하면 보시면 아시는데 전투 시작 시부터 20초간 빔 데미지 81% 증가, 그 다음에 명중률 14% 증가가 있죠. 그 다음에 초월을 보겠습니다. 이 초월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초월을 보면은 명중률 25%에 빔 데미지 36%, 그 다음에 EX 발동 시 가장 HP가 많은 적 1기에게 20초간 실탄 피 데미지 50% 상승이죠. 그러니까 실탄 반각도 같이 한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빔 반각, 실탄 반각 둘 다 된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명중률 보정이 있는 편이고, 그 다음에 그 빔 데미지 보정도 있는 편이고 해서 굉장히 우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뭐 무장은 평범해요. 그냥 무장은 그냥 뭐 롱 레인지 라이플 13 무장이 사격인 굉장히 평범한 기체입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요 기체를 뽑아야 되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궁금해 하신다 그러면 답변은 내가 한 3, 4주 정도 아레나를 조금 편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뽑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얘랑 또 시마를 태워도 되지만 얘는 사실은 시마보다는 전용 파일럿인 시마보다는 누굴 더 많이 태우냐면 우리 델타 플러스 나올 때 우리 적색 리디 많이 태웠잖아요. 적색 리디를 한번 보시면은 잠시만요. 위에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얘는 카테고리로 검색이 잘 안 돼가지고 파일럿이 아, 여기 있구나. 보면은 얘가 MS가 적색일 때, 적색 속성일 때 데미지를 줬을 때 20초간 사격 센스 21% 증가죠. 10중첩에서 210%입니다. 그리고 뭐 라플라스는 의미 없고, 그 다음에 MS 카테고리가 고기동일 때 명중률 10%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 명중률 10% 요거 빼고는 라플라스 요거 빼고는 모든 능력을 다 받는다. 그래가지고 얘를 태우면 기존에 이제 델타 플러스나 혹은 이제 통상 가차 같은 걸로 했을 때 리디를 뽑아 놓으신 분들은 가베라를 뽑아가지고 그냥 리디 태워서 쓰시면 된다. 제가 시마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시마는 보면은 이게 이제 가베라 시마인데, 그 다음에 적색 속성일 때 전투 시작 시부터 30초간 사격 센스 128% 상승에 범용 타입일 때 EX 발동 시 사격 센스 57% 상승. 얘가 추가로 아마 패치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 다음에 뭐 대란지 분쟁일 때 명중률 10%, 후기형이구나. 후기형일 때 명중률 10%, 그 다음에 건담 타입일 때 명중률 15%. 그러니까 명중률이 25%가 차이가 나지만 걔는 210%였죠. 그 10중첩이니까. 근데 10연타만 때리면 돼가지고 한 10초 정도만 돼도 210% 풀보정을 받기 때문에 요 수치 자체는 아마 화력 자체는 리디가 더 높게 나오거나 크게 차이가 없거나 할 거예요, 제 생각에. EX 발동 시가 이게 있어가지고 10초간이고 그래서 아마 총 화력은 리디가 더 높게 나오고 하는 가능성이 높다. 대신에 완전 생초반에 이제 때리는 거는 제가 조금 더 화력이 높겠죠. 근데 어차피 아레나가 보통 한 20초 정도, 20초에서 30초 안에 끝이 나기 때문에 그 뭐 꼭 리디가 예열이 좀 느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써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거의 비슷해요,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리디를 뽑아 놓으셨다면 그다지 이제 가베라만 뽑아 놓으시면은 전용 파일럿인 시마는 뽑을 필요가 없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레나를 하실 거면 뽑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레이드만 즐기고 싶다, 아레나는 좀 부수적이다 라고 하면은 굳이 뽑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레나 탑랭을 유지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좀 가져가시는 게 좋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있습니다. 반각도 있고 명중률 보정도 높고 해서 그 한동안은 되게 아레나에서 오랫동안 강력했던 기체거든요. 그래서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이제 사이코자쿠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이코자쿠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얘는 이제 포격형이에요. 포격형이고 적색 포격형이고, 그 다음에 뭐 지형 적성은 지상이 세모라는 거, 요거 하나 명심을 해두셔야 됩니다. 왜냐면 지상에서 할 때 전투력이 떨어져요. 항상 유념을 하셔야 되고, 포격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높은 스탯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EX 스킬부터 한번 봅시다. 타겟이 된 적 1기에게 공격력이 609% 데미지, 그리고 카테고리가 건담 타입일 경우 20초 동안 공격력의 155%를 5초 동안 나눠서 준다고 되어 있죠. 예, 그런 식으로 줍니다. 그리고 초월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초월 스킬 보시면은 명중률 25%, 빔 데미지 36%, 그 다음에 아군이 격추됐을 때 EX 게이지 25% 회복. 그러니까 아군이 격추돼야 된다는 조건 자체가 굉장히 좀 혹독하지 않나, 사실상 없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스킬 첫 번째는 아군이 격추됐을 때 20초간 데미지 19% 증가 상승, 그 다음에 뭐 간격 빔바주카가 열리고, 그 다음에 남은 체력이 100%일 때 빔 데미지 36%, 80% 이상일 때 36%. 그러니까 체력이 만땅이라는 전자에서는 72%가 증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얘가 화력이 굉장히 강력한 편이에요. 심지어 포격형이고, 그 다음에 나중에 건담 EG8이 나오게 되면은 건담 EG8의 크리티컬 보정도 받을 수 있고, 그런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강력하다고 할 수 있는데, 단점이 뭐냐, 물론 이거 더블 제타 같이 이렇게 추가 공격력 보정도 있고 상시 패시브거든요. 얘가 체력이 100%기만 하면은 상시 빔 데미지가 72% 상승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얘가 요게 쓸데가 없다는 거예요. 아군이 쓰러졌을 때 20초간 데미지 19% 상승, 진짜 별로죠. 아레나에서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보통 포격형 아레나에서 잘 사용하지 않아요. 물론 아레나 사용할 수도 있죠. 아레나에서 강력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EG8이 이제 처음 나왔을 때는 아마 초반에는 강력할 거예요. 왜냐면은 그때는 이제 그 EG8이 딱 처음 나왔고 EG8 자체가 좀 튼튼하고 그거 잡을 만한 기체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마 초반에는 조금 강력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몇 주 지나면은 또 이제 도태되는 거죠. 그리고 보면은 초월 스킬도 마지막 거 보시면은 EX 게이지가 회복이 되는 게 아군이 격추당해야 돼요. 이게 아군이 격추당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추가 옵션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두 칸이 날아간 거잖아요. 초월 한 칸이랑 스킬 1번 한 칸이 날아간 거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조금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포격형 중에서는 G3 같이 자기 체력을 깎아야 되는 기체는 굉장히 평가절하하는 편이고, S건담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 관련에다가 아예 그런 페널티란 거 없고 조건부도 없고 이러니까 제가 초반에 추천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다들 잘 쓰고 계시고. 근데 사이코자쿠는 화력이 실제로 돌파를 해서 써보시면 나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때 얘가 막 상장됐을 당시에 이제 일본 서버에서도 아레나에서 많이들 사용을 했어요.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빨리 도태되는 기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이드에서는 나쁘지 않아요. 픽돌로 나오거나 한다면은 사용하셔도 괜찮은 기체인데, 이 기체를 뭐 풀돌파를 하겠다, 절대 하지 마십시오. 예, 아레나에서 활동하는 것도 뭐 길면 3, 4주? 어차피 디오 나오면 아무것도 못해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필중이 없기 때문에 그 공격력에 그 회피에 적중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역상성이라고 하더라도 명중을 시킬 수 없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다. 디오가 상대면 굉장히 힘들 것이다. 그래서 그다지 뽑을 이유가 없다. 그리고 스킬이 두 개가 이제 사실상 페널티나 다름없잖아요. 왜냐면은 다른 애들은 스킬 1번이나 아니면 초월 스킬 세 번째 게 있는데 얘는 사실상 없는 거나 다름없는 이제 그런 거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비추다. 뭐 서브 스킬 자체 나쁘지 않습니다. 서브 스킬 자체는 좋아요. 왜냐면 건담 타입한테 주는 데미지 14% 증가거든요. 이게 풀도 아마 다 하면 15%인가 16%인가 그럴 건데 어쨌든 나쁘진 않죠. 나쁘진 않지만 서브 스킬이 나오려면 한참 멀었기 때문에 글로벌 서버에서는 굳이 얘를 가져가야 되나 싶습니다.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연찮게 명함을 얻는다면은 돌파해서 사용해볼, 돌파래. 그냥 커스텀만 올려가지고 사용해볼 여지가 있다. 초월은 그때도 초월은 비추예요. 어쨌든 초월은 무지개하로 그건 아까우니까 비추고 그냥 사용해보는 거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나오면 둘 다 그래요. 둘 다 나오면 쓴다. 둘 다 나오면 쓴다. 명함 나오면 쓴다. 그리고 전용 파일럿은 둘 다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 범용성도 떨어지는 편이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전용 파일럿인 시마가 굳이 시마를 쓸 필요가 없다. 리디 델타 플러스 때 리디 뽑은 사람 있으면 리디를 사용하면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얘는 이제 추천도가 별 2개 정도? 그리고 얘는 추천도가 그래도 별 3개, 4개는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아레나에서 굉장히 또 강력하기 때문에 그 아레나 고랭크를 노리신다면 뽑아서 뭐 한두 달 정도 잘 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명함 정도는 뽑아서 그렇게 손해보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고돌파를 해도 그래도 조금 쓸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예.